네, 오늘은요, 어, 종일 비가 내렸습니다. 아, 지금은 소강 상태, 상태인데요. 아주 그 이슬비 같은 게 좀 내리고 있죠. 자, 저도 제 앞에 있는 그 초당산 한 네 바퀴 정도 돌고요. 지금 내려왔는데요. 오다 보니까 잠깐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아, 또 다른 또 궁금증을 풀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잠깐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비가 내린 후에 또 비가 내릴 때 어, 이 아스팔트는 접지가 될까? 또는 이런 화단은 접지가 될까? 또는 이런 보도블록은 접지가 될까? 또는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는 접지가 될까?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요, 지금 디어싱 제품의 어, 접지 테스터기를 에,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건 정말 편리한 게 어, 콘센트에 꼽지 않아도, 그러니까 전기가 없어도 휴대용으로 어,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땅에요, 이렇게 한쪽을 꼽고요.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꼽고요. 자, 땅에 이렇게 꼽으면 이제 콘센트에 꼽는 것과 똑같은 그 효능이 있죠. 자, 그리고요, 이걸 오른쪽으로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반짝하고 불이 들어왔죠? 네, 준비가 됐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 화단에 제가 지금 꼽고 이 화단을 한번 테스트, 여기 이 뭐죠? 이 동그란 원이 여기에 닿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초록색이 들어오면 접지가 된다는 거죠. 네, 접지가 됩니다. 자, 화단 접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도로가 있잖아요. 도로에 이 아스팔트에 제가 한번 어, 테스트기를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네, 불이 들어오죠? 네, 접지가 된다는 겁니다. 비가 내릴 때는 이런 아스팔트도요, 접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여기 그 이쪽을 한번 볼까요? 인도인데요. 인도도 한번. 어우, 불이 들어와요. 어, 접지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도블록을 한번 볼까요? 보도블록 조금 접지선이 좀 음, 짧은데요. 아우, 정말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좀, 좀 묶어놨어요. 아우, 이거 정리하는 것도 또 쉽지 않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이 보도블록 한번 볼까요? 짜자잔. 접지가 아주 아주 잘 되고 있네요. 자, 그러면요, 음, 제가 신발을 한번 신고, 자, 신발을 신으면 원래 접지가 안 되잖아요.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 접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짜자잔. 어?
어? 어, 어. 자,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네, 접지가 되네요. 와, 그러니까 지금 어, 약간 움직이면 좀 왔다 갔다 하긴 한데 어, 지금 접지가 아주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보도블록에서는 어떨까? 오, 여기서도 되네요. 오, 그러면 아스팔트 위에서는 어떨까? 네, 아스팔트 위에서 한번 볼까요? 네, 아스팔트 위에서도 잘 돼요. 와. 그러고 보면요, 이렇게 비가 내린 후 또, 또는 비가 내릴 때는 신발을 신고도 우리가 이렇게 주변을 걷기만 해도 접지가 되고 있다라는 걸 와, 알 수 있네요. 와, 세상에. 그러네요. 자, 그러니까요, 비 오는 날은 빈대떡을, <laughs> 빈대떡을 붙여서 집에서 쉴 게 아니라 이 밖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산을 쓰고 뭐 길을 걸어도 되고요. 뭐 아스팔트 위를 걸어도 되고 뭐 산을 걸어도 되지만 이런 보도블럭을 걸어도 와, 우리가 접지가 된다. 다시 한번 볼까요? 짜자잔. 네네네네요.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아무튼 접지가 어, 잘 된다는 걸. 네, 이런 지금 주차장 위에 깔린 돌멩이가 있잖아요. 이 돌멩이 위에서도 접지가 되는지 한번 제가 이쪽으로 옮겨봤습니다. 꼽아 놓고요. 어, 자, 이렇게 위에서도요, 접지가 되고 있습니다. 접지가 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이제 비 오는 날 맨발로 이런 데를 걸어도 좋지만 대부분은 신발을 신잖아요. 자, 신발을 신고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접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네. 이렇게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 돌멩이 위에서도 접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와, 정말 비 오는 날은 어찌 보면 축복의 예, 날이 아닌가 싶, 싶은데요. 어, 우리가 정말 그 비 오는 날 우산을 쓰고 이런 어느 곳을 걸어도 접지가 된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는지요?